안녕하세요. 습관TV입니다. 맨발걷기 효과. 자, 지금 여기는 경주 황성공원 황토로 이루어진 천연 맨발길입니다. 주변 풍광은 쫙. 여기는 황토 적재놓은 장소고요. 한 번씩 딱딱하게 굳으면 황토를 퍼서 이 길에 깝니다. 그리고 부드럽게 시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관계자 왜 사용 금지라고 되어 있죠? 자, 맨발걷기 하면서 뭐가 좋아집니까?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첫 번째, 만성피로가 좋아집니다. 만성피로가 현저하게 좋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유 없이 어깨가 묵직하고 자도 자도 피곤하고 회사에 가면 꾸벅꾸벅 졸기 십상이고 밥 먹었고 나면 노곤해서 늘 찌부둥한, 그리고 날씨가 흐린 날에는 눈에 띄게 묵직하게 몸이 물 먹은 솜처럼 그렇게 되시는 분들 계시죠? 물론 다른 원인도 있겠습니다만은 맨발 걷기 권장해 드립니다. 여기는 벤치입니다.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혈액순환이 잘 안 되어서 수족이 자주자주 저린 분들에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맨발 걷기 최고 효과 중에 하나가 이 지압이거든요. 이 체중을 실어서 걷고 있는 동안에 우리의 몸이 놀랍게 변합니다. 60kg, 70kg, 어떤 사람들은 80kg의 몸무게로 이 발바닥을 딛고, 발바닥에 우둘두둘한 부분도 있고 딱딱한 데 곳도 있고 또 쑥 들어간 부위도 있고 다양하잖아요. 그것이 자극을 받아서 그와 관계되어 있는 곳으로 혈액이 힘있게 펌핑됩니다. 터치를 하면 몸도 시원한 느낌 들잖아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마음이 불안할 때는 눈 주위나 머리를 툭툭툭툭툭 자기 손으로 터치를 해주면 긴장도 확 풀어지고 또 스트레스도 확 풀리는 거 비슷한 이치인데, 우리 몸은 두드려주거나 눌러주거나 이렇게 만져주면 현저하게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걸 느낍니다. 그래서 어르신들, 어머니들 저녁에 다리가 퉁퉁 부어서 뿌듯한 분들에게 다리를 주물러 주거나 족욕을 해드리면 어우 시원하다라고 하시잖아요. 그리고 병원에 누워 계시는 분들, 그래서 한번 가서 팔다리를 주물러 드리는 이유가 가만히 있으면 혈액순환이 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손발이 냉하거나 손발 끝이 자주 저린 분들은요, 모세혈관으로 힘있게 혈액이 흐르지 않아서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맨발 걷기를 하시면 수족 냉증이 대부분 좋아진다는 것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몸이 따뜻해집니다. 보일러를 깔아놓은 방에 배관을 따라서 따뜻한 물이 콸콸콸 흐르면 금방 따뜻해지잖아요. 그것처럼 근본적으로 우리 몸이 따뜻해지는 것은 이 지압입니다. 바로 맨발걷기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리 옷을 따뜻하게 입는 것은 임시방편은 되겠지만 근본적으로 보일러를 힘있게 작동하도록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맨발 걷기의 효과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럼 혈액순환이 잘 되면 우리 몸에 세포가 건강해지겠죠. 그리고 각 장기가 건강해지겠죠. 특히 이제 간에 좋습니다. 간은 혈액 덩어리, 혈관 덩어리잖아요. 어떻게 보면 혈액을 걸러주고 즙을 내고 소화효소를 내고 해독을 하고 이런 기능을 하는데, 이 간에 혈액이 왕성하게 흐르게 되면 신선한 산소가 계속해서 간에 흐를 수 있기 때문에 간 건강에 상당히 좋습니다. 물론 폐 건강에도 좋죠. 그리고 신장 건강에도 당연히 좋습니다. 신장도 혈관 덩어리입니다. 혈액순환이 제대로 안 되면 제일 먼저 상하는 것이 신장이잖아요. 신장은 혈관 덩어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당뇨가 심하시거나 이런 분들은 제일 먼저 신장에 무리가 오는데요. 혈관의 덩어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정기 건강검진도 최소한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아니면 2년에 한 번 정도는 꼭 하셔서 전반적인 내 몸의 상태를 체크하신 후에 또 부족한 부분들, 또 약한 부분들이 어딘지 체크하신 후에 맨발 걷기를 한 1년 정도 하시고 다시 건강검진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간 수치라든지 또 심지어 골다공증 수치도 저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좋아지더라고요. 나이가 들면 오히려 빠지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미세하지만 0. 몇 프로가 이렇게 골 밀도가 더 높아졌습니다. 맨발 걷기를 한 1년 하니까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마다 그거는 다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또 맨발 걷기 혈액순환 안 되는 시는 분들, 또 간 기능이 좋지 못하신 분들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소화하죠. 소화. 소화력이 좋지 않아서 늘 끄끄거리는 분들, 배가 빵빵 하신 분들, 그래서 소화 불량으로 트름이 늘 나오시거나 아니면 신물이 올라오시거나 이런 분들 계시죠. 물론 환경적인 식생활도 문제지만 이 맨발 걷기는 장기를 부드럽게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특히 장의 기능을 부들부들하게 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또 어싱을 한 1년 정도, 1년 정도 안 하셔도 됩니다. 몇 개월만 꾸준히 하루에 한 1시간 이상씩 하시면 소화가 왜 이렇게 잘 되지? 이런 느낌을 분명히 느낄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뷔페, 경조사가 있어서 뷔페를 가거나 아니면 상가에 가서 식사를 하거나 아니면 회식이 있거나 이런 경우에 반드시 맨발 걷기로 마무리를 합니다. 왜냐하면 평상시에 안 먹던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뷔페 같은 거 하면 돈이 아까워서. 그래서 너도 나도 먹으니까 또 덩달아서 먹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럴 경우에 충분히 드시고도 맨발 걷기를 한 1시간 정도 천천히 걷고 집으로 가시면 그 빵빵하던 배, 또 활성산소가 그때는 많이 생기거든요. 그것이 쑥 내려간 느낌 분명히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맨발 걷기 어싱은, 맨발 걷기는 소화 기능을 좋게 한다. 또 소화 불량이 있거나 또 역류성 식도염이 있거나 이런 분들에게 특히 좋다. 이렇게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발이 자주 삐거나 경련이 자주 일어나거나 이런 분 있죠. 약간만 자세가 안 좋아도 다리에 쥐가 나거나 이런 분들도 맨발걷기 정말 좋습니다. 맨발걷기 꾸준히 하시면 그런 증상이 일단은 스톱이 됩니다. 사라지게 돼 있습니다. 왜냐면 근골격계나 인대나 근육이 계속해서 이 신발 신었을 때는 자유롭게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덩어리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러나 이 맨발로 이렇게 걸으면 발가락 하나하나의 근육과 인대들이 다 유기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또 잘 넘어지지도 않고요. 균형 감각도 좋아지고, 그리고 자세 제어, 자세도 좋아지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다리에 쥐가 나거나 이런 현상들이 현저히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연세가 들면 제일 문제가 그거잖아요. 균형을 잘 못 잡거나 돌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넘어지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크게 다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균형을 잘 잡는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운동 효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맨발걷기 하시면 또 다리에 쥐가 나는 것, 이런 증상들도 굉장히 좋아진다는 사실 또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구내염이 자주 발생하는 분 계십니까? 입안에 염증이 자주 발생하시는 분들은 꼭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것도 면역력이 약해서 그런 경우가 많거든요. 비타민C 고용량을 한 3000mg을 하루에 하나씩 드시면 그것도 굉장한 효과가 있습니다만은, 또 그거는 보조적인 역할이고, 근본적으로 우리 몸에 자유전자를 받아들여서 우리 몸의 전자의 균형을 맞추는 것도, 그래서 영양제보다도 더 근본적인 것이 바로 이 맨발걷기 어싱입니다. 부족한 우리 몸의 전자의 불균형을 해소시켜주는 것이 바로 어싱의 핵심 효과입니다. 물론 어싱은 땅과 우리 몸이 만나는 그 자체, 접지를 말하거든요. 그게 왜 중요하냐면 우리 몸은 전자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전자의 불균형이 현대인들에게 급속하게 생겨납니다. 그 불균형을 생기게 하는 원인으로는 이제 환경 공해, 그리고 인스턴트, 그리고 스트레스, 그 외에도 또 땅과 접지하지 못하고 땅과 분리된 채 살아가는 우리 생활 습관과 많은 연관이 있습니다. 이 나무들, 짐승들, 새들, 물고기들 모두 땅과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자연적으로 면역력이 생겨서 수십 수백 년을 한 자리에서 버티잖아요. 근데 사람은 발이 있고 또 신발을 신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불편하니까요. 그리고 근대에 들어와서 고무나 플라스틱 밑창을 가진 신발이 폭발적으로 생산이 되면서 우리 몸이 신토불이었는데 몸과 흙이 분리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싱은 우리 몸의 활성산소가 또 중화가 되는 효과는 어떤 효과냐면, 우리 몸의 활성산소는 양전하를 띠고 있는데 이 땅은 음전하가 가득한 배터리와 같습니다. 그래서 음전하가 올라와서 우리 몸에 짝을 이룬 산소인 활성산소, 남아도는 활성산소와 만나서 사라지는 것입니다. 팍 하고. 그래서 과도한 활성산소 때문에 그 짝을 이룬 산소가 빙빙빙 이렇게 다니면서 인체에 염증을 유발합니다. 그리고 각종 질병을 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메가나 비타민 이런 것들, 신선한 채소로 그리고 운동으로 그 활성산소를 어느 정도 중화를 하지만, 현대인의 음식이나 이런 조건들이 스트레스, 활성산소가 과다하게 생긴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혈액이 좋지 않거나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또 뇌혈관, 심혈관 질환으로 쓰러지시는 분들도 참 많잖아요. 그런 것들을 또 해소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땅과 접지를 할 때 우리에게 부족한 자유전자가 우리 몸으로 들어와서 중화가 되는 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스트레스 해소에 참 좋습니다. 지금도 저 멀리서 온갖 새들이 깍깍 까마귀 소리도 나고, 그리고 이름 모를 새 까치 소리도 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런 새들이 이 자연에 어우러져 꽉 차 있습니다. 특히 걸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걱정하면서 걷기보다는 주변의 소리, 그리고 내 발바닥에 느껴지는 감각, 이런 것들에 탁 집중하면서 들어보십시오. 왜냐하면 현대 문명에 온갖 스트레스, 또 정치, 경제, 또 집안, 또 가족사, 이런 복잡한 문제를 안고 여기 한 시간을 걷는 것과 잠깐 그런 스위치를 딱 끄고 내 발밑에서 느껴지는 차가움과 또 서늘함, 또 온기, 그런 나무의 빛깔이나 나무의 신비로운 자태, 이 녹색과 연두빛, 그리고 새소리에 딱 집중을 하면 우리 몸이 스트레스를 쫙 받아있던 그 현상들이 싹 눈 녹듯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명상은 스위치를 끄는 것이거든요. 명상은 생각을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스위치를 끄고 다른 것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호흡에 집중하다든지 내 몸이 천천히 릴렉스하는 것에 집중한다든지. 사람은 무슨 생각인데 하거든요. 그러나 어떤 생각을 붙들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도 거기에 반응해서 나빠지기도 하고 편안해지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 하실 때 10분을 하더라도 발밑에 느껴지는 온기나 다양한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시고 천천히 명상하듯이 이렇게 걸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걷고 나면 어느 사이에 상쾌한 정신으로 돌아와 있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맨발 걷기 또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이제 봄철이 되면 이제 어느 자신감 생기는 분들은 이곳저곳 다닙니다. 정말 중요한 것, 절대 낯선 풀밭으로 다니지 마십시오. 독충이나 뱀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전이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건강하려고 하는데 낯설고 위험한 풀밭으로 맨발로 들어갔다가 찔릴 수도 있고 벌레에 물릴 수도 있고 그리고 뱀에게 물릴 수도 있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신발을 들고 다니다가 부득이하게 풀숲으로 들어갈 일이 있을 때는 신발을 신고 빠르게 지나가시기 바라고요. 맨발로 걸을 때는 시야가 확 트인 그런 곳으로, 안전한 땅으로 다니기를 꼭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황토길에 비가 많이 올 경우에 다음 날에는 물렁물렁한데 안이 딱딱합니다. 그래서 이런 날에는 특별히 주의하셔야 됩니다. 연세 많은 분들 같이 오실 때 황토길 비가 올 때 정말 좋지 않습니다.
발이 조금 따끔거리더라도 마사토길 이렇게 걸으시고요. 어느 정도 물렁물렁하고 넘어지지 않을 때, 미끄러지지 않을 정도의 점도가 있을 때 황토길을 걷거나 그러지, 겉만 살짝 물기가 있을 때 미끌미끌합니다. 그래서 연세 드신 분들은 한번 넘어지면 건강에 굉장히 안 좋으니까요. 또 주변에 제자리에서 촉촉한 땅에서 제자리에서 어싱을 하시든지, 아니면 비가 그치고 땅이 좀 촉촉할 때, 몰랑몰랑할 때 어싱을 하시든지, 아니면 이런 옆으로 가면 미끄럽지 않습니다. 약간 미끄럽지 않는 곳으로 통행을 하시면서 어싱을 즐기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것저것 두서없이 맨발걷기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외에도 시력이 좋아졌다, 또 이명이나 이런 것들이, 비문 이런 것들이 좋아졌다, 이런 사례들도 많이 있고요. 특히 변비가 사라져서 너무 좋다, 이런 분들도 제가 많이 만났고요. 특히 불면증이 감쪽같이 사라졌다, 첫날부터, 이런 분들도 꽤 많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가 해소돼서 너무 좋다, 이런 분들은 부지기시고요. 또 근골격계가 튼튼해진 느낌이다, 이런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자연을 벗삼아 걷노라면 옛 추억도 떠오르고 우리 마음을 겸손하게 편안하게 하는 효과가 있으니까 올 봄에는 자연과 함께 맨발 걷기 어떻습니까? 화이팅!